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귀한 한 주간을 또 첫날을 허락하시고 주의 말씀과 함께 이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성령 하나님, 이 시간도 우리의 심령 가운데 찾아와 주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귀한 말씀 깨달아 승리의 한 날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육십육 장 하나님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소서. 진리의 열쇠 내게 주사 참빛을 찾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눈을 뜨게 하소서. 성령이여, 막혀진 내 귀 여시사 주님의 귀한 음성을 이 귀로 밝히 들을 때에 참 기쁨 한량없겠네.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눈을 뜨어주소서. 성령이여, 봉해진 내 입 여시사 복음을 널리 전하고 차가운 내 맘 녹여주사 사랑의 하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눈을 열어 주소서. 성령이여. 하나님 말씀은 잠언 십사 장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온갖 말을 믿으나 슬기로운 자는 자기의 행동을 삼가느니라. 아멘. 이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들을 가만히 들여다보면요, 자신이 공감하고 동의하는 일에는 자기 반사적으로 이끌려 반응을 하고, 반대로 자신의 생각과 다른 사실에 대해서 본능적으로 거부하는 습성이 있음을 발견합니다. 마치 요즘 사람들이 자신의 편에 있는 정치인들의 이야기만 듣고 상대편의 정치인의 말들은 그것이 무엇이든 사실이든 거짓이든 관계없이 일단 거부하고 보는, 무시하고 보는 그런 현상과 같은 것이죠. 사람은 한편 맞다고 여기는 한 부분이 있다면 또 자신이 좋아하고 믿고 신뢰하는 어떤 사람의 말이 있다면 분명 팥인데도 그 팥으로 메주를 쓴다고 말을 해도 그대로 믿고 따르는 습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현상들은 심해지면 자신이 믿고 따르는 그 사람의 말이라면 쉽게 그것을 부정하지 못하고 신처럼 여기며 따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렇게 사람들은 사이비 교주나 종교에 빠지게 되는 것이에요. 또한 같은 이유로 이 무신론자들은 종교를 거부하는 이유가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세상 속에서 들려오는 수많은 말들 속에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잘 분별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쉽게 오류에 빠지는 현상들을 나타내게 되는 것인데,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이 이러한 어리석은 인간들에게 주시는 귀중한 교훈의 말씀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 다시 한번 보시면 어리석은 사람은 온갖 소리를 믿으나 슬기로운 자는 자기의 행동을 삼갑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다시 한번 풀어보시면 어리석은 사람은 세상의 모든 소리, 그것이 어떤 소리든 자신의 마음에 드는 말이면 다 듣고 그것에 현혹되지만 슬기로운 사람은 주변의 여러 말들로 현혹되지 않기 위해서 오히려 자기 행동을 살피게 된다, 이렇게 해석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실로 이 세상은 여러 가지 소리들로 가득합니다. 그래서 자칫 혼란스럽고 잘못된 방향으로 휩쓸리기 쉬운 것이 우리의 삶의 자리이죠. 이러한 현상 속에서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할 한 가지, 우리가 힘써야 할 한 가지는 바로 우리에게 들려오는 이 수많은 소리들을 온전하고 바르게 살피고 분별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서 믿는 사람들을 향해서 성도라 했는데, 여러분 성도가 무엇입니까? 성도는 세상과 구별되어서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에요. 그러므로 비록 몸은 세상에 살고 있지만 세상의 모든 지식과 정보들을 듣고 그것을 습득하지만 세상과 구별된 성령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들은 이 모든 소리들을 말씀 안에서 재해석하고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서 우리가 가져야 할 바른 신앙의 자세는 지극히 낮은 겸손한 자세로 말씀 앞에서 또 성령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알고 계시는 것처럼 우리 믿음의 사람들, 즉 성도가 살아가는 이 세상의 모든 삶의 자리는 단순히 어떤 인간적인 어떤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치열한 싸움을 치르는 영적 싸움터, 전쟁터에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제 아무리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하고 또 여전히 신앙 안에 있지만 자칫 바르지 못한 신앙으로 자신이 벼랑 끝으로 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인지하지 못하고 그 길이 맞다고 걸어가는 경우들이 허다하게 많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는 언제든지 지금 내게 들려오는 이 모든 음성에 대해서 더욱 신중하게 말씀 앞에서 잘 비춰보고 또 성령을 통하여 그 음성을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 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애석하게도 이 세상에서 온전한 신앙으로 완벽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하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어느 누구도 완벽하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또 우리 모두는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의 말씀처럼 선줄로 아는 자 넘어질까 조심하라. 늘 자신을 살피고 조심하고 또 조심하고 어찌하든지 바른 신앙으로 바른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깨닫기 위해서 모든 것들을 삼가 경계하면서 동시에 성령 하나님께 물으며 한 걸음씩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순간마다 자신의 말과 행실을 곱씹으며 성경 말씀에 비추어서 분별해야 되고, 무엇보다도 주님 안에서 겸손히 낮아지는 신앙의 자세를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앞선 잠언의 말씀에서 여러 번 말씀 나누었던 것처럼 끊임없이 하나님께 묻고 반복해서 깊이 있는 묵상을 따라 하나님의 음성을 분별해 나아갈 때에 우리는 그 분별된 하나님의 음성을 따라서 선한 열매를 맺으며 신앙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바라건대 이번 한 주간이 이러한 은혜로 항상 자신을 돌아보시길 바라고 여러 말들을 분별하여서 자신의 말과 행위를 삼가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는 주님의 기쁨이 되고 영광이 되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 한 주간의 삶이 성령 하나님과 함께 늘 우리 안에 참된 기쁨만이 가득하실 수 있기를 바라고, 주님 안에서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선한 열매들로 풍성하여서 하나님께는 기쁨이 되고 우리 안에는 참된 복이 넘치는 복된 한 주간의 삶이 되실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귀한 은혜의 삶을 시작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주의 말씀과 함께 우리의 삶이 어떠해야 되는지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바라건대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이 기뻐하시는 선한 열매를 맺기 위해서 먼저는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 특별히 우리의 마음속에, 우리의 귓가에, 우리의 영혼에 들려오는 수많은 음성들을 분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과 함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일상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바로 분별하게 하여 주시고, 이 치열한 영적 싸움터에서 기쁨의 승전고를 올리며 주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복된 인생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